미리야, 심심해. 누나랑 놀 거야. 누나 아파서 못 노는데. 아, 나살 들었어? 아하. 귀여워. 손 주세요. 손. 선. 유손 알지. 누나랑 놀고 싶어. 카페 가고 싶어. 모이 카페 갈 거야. 놀 거야. 뭐야, 그거 머리 놀러 가고 싶어 미르. 놀러 갈 거야. 놀러 가고 싶어. 그럴 구야 우리 미르. 아그그그그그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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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누나 놀러 가고 싶아냐 <laughs> <laughs> 누나 아파서 못 가니까. 이단 엄마랑 아빠랑 갔다와. 알지용? 기게자요 놀러갈거야 심심해 미르 심심해 심심해 우리 장아지 심심해. 심심해. 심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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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르 심심해요 심심해요 우리 장아지 심심해요 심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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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 노래할까? 몇개 할까? 열개 할까? 아 너무 좋아요 알았어 너 해줄게 종이컵 노래 할래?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게 미라 앉아 Sit down Sit down Sit 손 옳지 반대쪽 손 옳지 잘했어 가자 출발